우리나라 전래 사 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단오절을 맞아 여인들은 그네를 뛰고 남자들은 씨름을 하며 우리의 전통 민속을 즐겼습니다.
만원을 이루고 있으면서도 질서정연하게 관전을 하시고 계신다. 네. 정말 관전 태도를 또 높이 한번 평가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홉 시 뉴스는 이 중계 방송이 끝난 다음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중계를 해드립니다.
어, 초등학생들도 맞아, 맞아.
씨름이 인기가 많으니까 이게 초등부, 중등부까지 쭉쭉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씨름이 오늘 미국의 첫 선을 보여서 교포들뿐만이 아니고 미국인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약동하는 힘과 기상을 상징하는 민속 씨름 대회가 해외에서는 최초로 열리고 있는 로스앤젤레스 올림픽 오디토리움입니다. 미주 지역 동포를 위문하고 우리 고유의 씨름을 해외에 널리 알리기 위해서 최초로 시도된 천하장사 씨름 미주 대회는 모처럼의 주말을 맞이해서 약 사천의 관중이 몰려서 우리의 가락과 민족 고유의 씨름 경기를 만끽하면서 뜨거운 환호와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여기서 자라는 저희 애들이 한국 고유의 그 씨름 좀 알게 하기 위하고 또 한국 고유의 것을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또 저희 아이들을 특히 보여주고 싶어서 일부러 어린 애기까지 제가 데리고 왔어요.
Like um, wrestling here is a little more crazy, where here it's just more technique with legs and, you know, it's not all strength. You have to use the head, and that's what I enjoy, you know.
오, 이봉걸 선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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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매달린다, 매달려.
왜냐면 티비 스타니까. 티비에서 보던 스포츠 스타니까.
또 한 번의 승리를 위해 이를 악문다.
오, 이만기 쌤이다.
강인한 체력은 건강한 치아에서, 건강한 치아에서 시작됩니다. 천하장사 이만기가 쓰는 럭키 치약.
이 두 개의 화면을 비교해 보십시오.
주력하던 상품에 씨름 선수를 모델로 세울 만큼 씨름 인기가 엄, 엄청났던 것 같아요.
더욱 섬세한 브라운관 색세포, 정확한 색상, 깨끗한 화면, 기술의 승리, 칼라.
역시 중요한 건 기술이죠.
아, 와, 정말 팔십 년대 씨름은 정말 굉장했던 것 같아요.
와, 참 이거.
어. 또 엘에이에서 씨름대회를 열었네요.
그러니까 나성에 가서
나성에 가서. 나성에 가서 씨름을 배치기 그대지기 계속해요.
지금 뭐 한 거예요?
정말 우리 한민족과 함께 해온 씨름의 역사는 정말 엄청 길지만 천구백팔십삼 년이 가장 중요한 기점이었다고 해요.
음. 팔십삼 년?
응.
팔십사 년이 왜요?
그러니까 팔십삼 년에 대한씨름협회가 생기면서 이게 체계가 잡혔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전에 크고 작은 대회가 많았지만 팔십삼 년도에 제일 회 천하장사 씨름대회가 처음으로 열렸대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씨름이 그렇게 또 인기가도 흥행가도를 또 달리게 된 거네요.
응.
음.
그렇죠, 그렇죠. 한희 씨, 씨름 해봤어요?
네. 어, 씨름 저 학교에 왜 그 타이어로 이렇게 해가지고 씨름장이 있었어.
그래, 다 있었어.
어, 옛날 운동장에는.
어.
요새는 뭐 모래바닥도 잘 없지만.
어.
맞아. 누나는 씨름.
어, 당연히 해봤죠.
어, 진짜?
당연히 해봤죠. 언니가 두 살 터울인데 오빠가 꼭 우리를 그렇게 씨름을 시켰어.
아, 씨름 상대가 된 거예요? 아, 씨름 시킨 거야? 둘이?
어, 왜냐면 자기는 심판이 하고 싶고 이렇게 막 씨름 얘기만 나와도 지금 우리의 추억들이 막 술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요.
대한민국 오천만 중에 씨름 안 해본 사람이 없을걸요?
한 번은 해봤을걸요, 다.
어, 어.
어.
그만큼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씨름이 이 최고의 흥행 스포츠였고.